RG3. 자, 오신 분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팔로우도 해주시고 뭐합니까 지금. 빨리빨리 해야지. 아, 오늘 날씨가 따뜻하네. 바람이 안 부니까. 자, 2021년식 G80 신형입니다. 가솔린 2.5 AWD 4륜이고 키로수 14만 2천 킬로입니다. 얘가 옵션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어요. Popular 들어가 있고요. 썬루프 들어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SDS2, Driving 2, ECS, 2열 comfort까지 들어가 있습니다. Popular pack. 그 다음에 지금 사고가 조금 있습니다. 운전석 뒤엔다 교환 있고요. 백판넬 판금 있고요. 조수석 뒤엔다 판금 있습니다. 판매가 2849만원입니다. 2849만원. 14만 2천 킬로. 색상은 dark blue 색입니다. Dark blue. 이게 좀 이렇게 보면은 햇빛 없는데 보면 검정으로 보이는데 약간 dark blue 색입니다. Dark blue. 판매가 2849만원. Popular pack 들어가 있습니다. Popular pack. 메모리 시트. Popular pack이 들어가야 전자계기판, HUD, around view가 다 들어갑니다. 2849만원입니다. 14만 2천 킬로. 14만 2천 킬로입니다. 요 계기판이죠. Popular pack이 안 들어가 있으면 여기 반은 아날로그 계기판, 여기 반은 전자계기판 이렇게 들어갑니다. 깜빡이 켰었을 때 계기판에 나오고 HUD, 그 다음에 around view까지 다 들어갑니다. 소리질러 썬루프까지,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풀옵션이라 보시면 됩니다. 파노라마 썬루프까지. 오늘 햇빛이 엄청 뜨겁네. Driving pack 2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차선이나 핸들 다 잡아줍니다. HUD까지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2열 comfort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2열의 전동 시트까지 이렇게 2열 전동 이렇게 움직이시는 거 보이죠? 전동 시트. 2열 전동까지 들어갑니다. 2열도 통풍 열선 다 들어가고요. 저쪽에도 운전석 뒤.